안녕하십니까. 이번에 가평을 가게 돼가지고 완전 즉흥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렌트하려고 가고 있고요. 친구들을 데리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와. 저는 이제 렌트를 다 했고요. 차를 타고 이제 친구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빌린 차는 캐스퍼입니다. 쏘카를 이용해서 빌렸고요. 한번 가볼게요. 또 익숙한 곳에 왔고요. 그 친구들이랑 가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주디는 없고 이번엔 셋이서 갑니다. 생활이니까 말하기 싫으네. 그래서 지금 친구를 기다리고 있고요. 이제 공릉으로 친구가 오면 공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laughs> 유튜버. <laughs> 어? 문 어떻게 열어? 아, 문 여는 걸 몰라가지고요.
미쳤당.
윤지 선생님께서 만들어주신
230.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작.
비눗방울 하나 사고 컵라면을 사? 아니면 봉지라면을 사?
봉지가 너무 많지 않아? 5개인데? 4, 5개잖아. 5개 다 못 먹잖아.
아 근데 끓여 먹는 거는 봉지가 맛있는.
그래도 그건 또 맞지.
맞아.
도 있고 김치찌개도 있고 된장.
된장찌개도 좋아, 부대찌개도 좋아.
된찌 먹을까?
이거? 차돌?
응.
아니면 두부?
차돌.
차돌?
예.
이거 몇 개? 2개? 3개? 2개?
아니 세 개 너무 많고 두 개?
3개? 2개?
두 개? 어.
한두 개?
이거 하나 1, 2인분이니까 2개면 되겠다. 그리고 또 고기, 이제 고기랑 술만 사면 되지. 먹을까, 소맥?
소맥 먹을까? 소맥 먹다가 소주로 달리자.
좋아, 좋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피자, 카스?
맥주 큰 거 하나 사자. 어.
몇 병? 오, 씨!
후레쉬 세 개?
우리 못 나와.
마실 수 있어?
중간에 못 나와.
중간에 못 나와.
4병?
네 병?
나오려면 내가 운전해야 돼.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거 그거다.
뭐? 사인해주세요.
어디 갔어? 뭐 하는 거야? 동그라미 그린 거 아니야?
노래방 기계, 에어컨, 복층, 계단. 여기서 먹는 건가 봐?
응.
헉, 좋다.
야, 저거 뭐냐.
Yes!
자, 켰고. 자, 시작.
야, 역키로 해야 되나? 너무 높은가?
아, 못 먹지?
안 높아, 안 높아, 안 높아.
도전을. 귀엽다. 이것이 진정한 한 페이지의 추억이다.
자, 한번 놀아봅시다.
이거라고, 이거. 깜짝아. 뭐야? 물총 이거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나 이렇게 하면 나한테 나도!
이거 여기다 이거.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물에 담그세요.
이거
앞에는 담궈주고 뒤에만 약간 요렇게 이렇게 하면 돼. 그렇게. 나왔어. 나왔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진짜 진정한 유튜버 아니냐? 너무 웃기다.
어, 나온다. 야, 뭐 네가 할 것도 나오냐?
너가 싫으면
그런가 봐. 나 안 만들래. 네가 해라.
예.
좋아, 내가 한번 다시 해볼래.
예. 된장찌개.
된장찌개.
<laughs> 된장.
된장. 찍겠습니다.
푸드동.
굉장히 따뜻해요.
따스워요. 소주 슬러시. 예.
레전드.
그니까 완전 그냥 깽깽 얼려버렸어.
이게 무슨 일이죠?
깽깽 얼어붙은 소주.
소주 위로 채령이가 걸어다니.
1대 1.5.
치열. 1대 1.5. 장난 없습니다.
그렇게 드세요.
그렇게 드십시오.
대신 주의사항 있어. 먹으면 혹 간다.
맞아, 먹으면 훅 간다.
야. 나 이거 사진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윤지까지 짠해서. 야, 됐어.
습니다.
올리자. 야, 윤지야, 너 사야 되지?
예.
미안해.
회오리를 천천히 하라고.
미안해요.
자, 짜잔! 더더더더더더 얘 같이 왔다.
자, 하나, 둘, 셋. 내가 말만 그렇지 그래.
아, 5.1km네. 10km 이내 다 온대.
숙소 들어와가지고 2차를 시작한 지 한 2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이제 라면을 먹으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예. 짠. 아주 좋았습니다. 에어컨 좀 틀어가지고.
아, 더워.
탕슉!
이게 이거 어디죠?
면 색깔이 신기하네. 정말. 쥐자브 다 먹었다.
아, 하나도 없어?
여기 뒤에가 없어, 여기.
네, 그래서 저는 친구들하고 여행을 잘 갔다 왔고요. 완전 즉흥적으로 갔던 여행인데 너무 재미있었고 다음에 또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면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